예, 이월 첫 주일인 오늘은 교회력으로 주연절 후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어, 올해 주연절은 다다음 주일 이월 십구일까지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사순절이 시작되려면 아직 삼 주나 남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증언 제목만 보면 이게 참된 금식인데요. 이것만 놓고 보면 마치 오늘이 사순절 직전 주일이나 사순절이 시작되는 성회 수요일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증언 제목을 참된 금식으로 정한 것은 순전히 본문 때문입니다. 그런데 증언 내용은 사순절, 그러니까 주연절보다 사순절에 더 가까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걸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데요. 제가 어, 마침 이번 주 초까지 어, 교단총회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올릴 사순절 직전 주일 설교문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준비하고 시간이 없는데 내일 모레 선교정책협의회 가야 되는데 언제 이것을 준비하나 했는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게 완전 일거양득이에요. 그래서 아, 한 편 가지고 이렇게 좀 잘 사용해서 우리 교회에서 사용하고 그 다음에 다른 교회에서 사용하도록 사순절 직전주일 설교문을 올리면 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를 너무 사랑하셔서 어, 저의 그 시간 없음을 이런 식으로 은혜 베풀어 주셨습니다. 음, 하여간 오늘 그 제가 이 본문을 정한 게 아니라 렉셔너리가 주신 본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요, 우리가 좋아하는 성구가 연거푸 나옵니다. 먼저 팔 절에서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며 내 상처가 빨리 나을 것이다. 아, 내 의를 드러내실 분이 내 앞에 가실 것이며 주님의 영광이 내 뒤에서 호위할 것이다. 아, 지금 화면에 비치네요. 근데 이게 새번역 성경은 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아서 좀 은혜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라고 어, 개역 개정판을 비교해서 실었습니다. 거기 보면 우리가 정말 익숙한 귀절입니다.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뒤에 호위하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동번역은 그렇게만 하면 너희 빛이 새벽 동이 트듯 터져 나오리라. 너의, 너희 상처는 금시 아물어 떳떳한 발걸음으로 전진하는데 야훼 영광이 너의 뒤를 받쳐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든든하고 흐뭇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게 구 절 어, 에이비절입니다.
보면 새번역은 그때 네가 주님을 부르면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다. 내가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내가 여기 있다 하고 대답하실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역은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동번역은 그제야 내가 부르짖으면 야훼가 대답해 주리라. 살려달라고 외치면 내가 살려주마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 절을 보면요. 새번역은 너의 빛이 어둠 가운데서 나타나며 캄캄한 밤이 오히려 대낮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개역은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로 되어 있고요. 공동번역은 너의 빛이 어둠에 떠올라 너의 어둠이 대낮같이 밝아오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을 보면요. 어, 여기 좀 긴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새번역은 주님께서 너를 늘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충족시켜 주시며 너의 뼈마디에 원기를 주실 것이다. 너는 마치 물댄 동산처럼 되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개역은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공동번역은 야훼가 너를 줄곧 인도하고 메마른 곳에서도 배불리며 뼈 마디마디에 힘을 주리라. 너는 물이 항상 흐르는 동산이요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줄기처럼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읽어보면요, 이게 뭐 구절구절마다 아멘입니다. 아, 그래서 이 주옥 같은 성구들은 듣고 또 들어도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절대적인 구원에 대한 약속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구절들을 잘 읽어보면 이 말씀들은 무조건적인 약속이 아닙니다. 즉, 조건 없는 약속이 아니고요. 조건 있는 약속, 조건이 따르는 약속입니다. 영어로 하면 unconditional covenant가 아니고 conditional covenant입니다. 근데 그 조건이 뭡니까? 팔 절을 보면요. 음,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뒤에 것만 신경 쓰는데요. 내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며 이러는데 그리하면이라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 절은 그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팔 절과 구 절 앞에는 그리하면과 그때, 그때가 있는데 이 그리하면과 그때가 가리키는 것은 그 앞에 있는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육 절과 칠 절의 말씀대로 살면, 그렇게 실행하면, 그렇게, 그렇게 될 때 이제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팔 절과 구 절의 조건절이 바로 육 절과 칠 절이 됩니다. 그리고 어, 십 절과 구 절 앞에는요, 여기 이제 제가 빨간 걸로 표시해 놨는데 이 조건절이 아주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너의 나라에서 무거운 멍에와 온갖 폭력과 폭언을 없애버린다면, 내가 너의 정성을 굶주린 사람에게 쏟으며 불쌍한 자의 소원을 충족시켜 주면, 이렇게 하면 너의 빛이 어둠 가운데 나타나면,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우리가 팔 절에서부터 쭉 약속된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에게 약속한 내용들, 빛남, 급속한 치유, 당신의 호의와 즉각적인 응답, 그리고 인도와 영혼의 만족, 육체의 건강과 물질적 풍요 등 온갖 좋은 것들을 지금 이 말씀 속에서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요? 먼저 당신의 백성이 지켜야 할 조건들이 있다는 겁니다. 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조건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그것을 참된 금식을 해야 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금식이 뭐예요? 영어로 fasting인데 일정 기간 의식적으로 음식을 먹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금식은 뭘까요? 이 참된의 반대말, 이 true라는 말의 반대말이 false나 fake라고 하면 이게 거짓 금식이나 가짜 금식의 반대말일까? 그러면 거짓 금식이나 가짜 금식은 음식을 먹지 않는 척하면서 뒤로 몰래 뭔가를 먹는 것을 말합니까? 그래서 그런 금식 말고 진짜로 굶어야 되는 것을 말합니까? 아닙니다. 오늘 본문 육 절과 칠 절은 참된 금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이라고 말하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여기 육 절, 칠 절이 있죠. 첫 번째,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는 것. 두 번째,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 세 번째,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는 것. 네 번째, 모든 멍에를 꺾어버리는 것. 다섯 번째, 굶주린 사람에게 먹거리를 나누어 주는 것. 여섯 번째, 떠도는 불쌍한 사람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 일곱 번째, 헐벗은 사람을 보았을 때 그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 마지막 여덟 번째, 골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은 우리가 생각해온 금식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금식은 이런 게 아닙니다. 금식은 전통적으로 하나님께 바치는 최고의 경건한 의식입니다. 리추얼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들어주셨으면 하고 어, 바라는 간절한 소원이 있을 때나 아니면 내가 하나님께 잘못해서 참여할 일이 있을 때 금식이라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의 불륜으로 태어난 아기가 죽을 지경이 되자 아이를 살려달라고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또 니느웨 성의 왕과 백성은 회개하라는 요나의 선포를 듣고 사람들은 물론이고 짐승까지도 모두 금식하며 참여했습니다. 이렇듯 금식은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야만 하는 일이 있을 때 행하던 종교 의식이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아는 금식은 밥 안 먹고 굶어가면서 하나님이 들어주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원을 비는 것이었습니다. 곡기를 끄고 끊고 나를 가장 나약한 상태로 몰아넣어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총에 매달리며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하나님은 당신이 기뻐하는 금식은 그런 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부당한 결박을 풀어주고 압제받는 사람을 놓아주며 굶주린 사람을 먹이고 헐벗은 사람을 입히는 것이 진짜 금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행위가 어떻게 금식이 됩니까? 스스로 굶는 게 아니라 굶는 사람을 먹이는 게 금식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런 역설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사야는 지금 전혀 다른 차원의 금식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경건의 새로운 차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금식이란, 참된 금식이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이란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것이고 사회 정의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사야의 말로 끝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당신 사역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시작하면서 이사야서를 인용해서 말씀하셨죠. 그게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나옵니다. 저기 보면 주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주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에게 눈뜸을 선포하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풀어주고 주님의 은혜를 선포하게 하셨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왔다. 지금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은 후에 예수님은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오늘 이루어졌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우리가 앞에서 인용한 이사야서의 금식에 관한 말씀과 너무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이 하시려는 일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고 억눌린 사람들을 풀어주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하나님 나라 운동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금식과 궁극적으로 같은 일이었다는 겁니다. 교회가 맨날 어떤 특별한 예배를 드리고 뭐 새벽 기도도 드리고 뭐 특별 새벽 기도도 드리고 금식 기도회도 하고 이런데, 지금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이나 아니면 이사야 예언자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면서 전한 내용들은 그런 걸 하나님이 바라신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뉴스앤조이에서 딸 잃은 집사 부부의 호소, 이태원 참사 함께 분노해 달라는 제목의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태원 희생자 중에 한 분이 박가영 씨라는 분인데, 그분의 어, 어머니 아버지가 어, 박혜순 집사님과 최선미 집사님인데 그 인터뷰 내용이 길게 실린 기사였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쭉 읽어보면서 구구절절이 제 가슴을 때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아픈 내용이 있었는데 그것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분향소가 세워진 이후로 매주 수녀님들이 와서 미사를 드려요. 스님들은 사십구 재를 지내줬고요. 그런데 교회는요, 한 번도 안 왔어요. 물론 저희를 도와주시는 목사님이 계시긴 해요. 그렇지만 대형교회 목사님들, 교회 단체들 한 번도 녹사평에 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요. 목회자들이 이런 낮은 곳에 와서 위로하고 손잡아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가영이가 살아생전 말씀 듣고 찬양 집회 가는 거 좋아했는데 지금은 찬양도 말씀도 못 듣고 있어요. 저희 교회가 이태원 사고가 났을 때 그 현장에 가서 예배도 드렸고 또 그 녹사평에 이 분향소가 설치되는 날 또 그때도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분향소 앞에서는 예배를 안 드렸습니다. 아마 이 부모님이 그때는 안 계셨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어, 이 더 큰 이 순복음교회 같은 대형교회가 오시기를 바랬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걸 읽고 더 자주 가지 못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 좀 음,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에 저와 똑같이 똑같은 아픔과 부끄러움을 느낀 개신교인들이 모여서 지난 화요일 저녁 일곱 시에 용산구 대통령 집무실 맞은편에 모여서 십이 구 이태원 참사 백 일 추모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어, 그 이, 이 십이 구 이태원 참사를 기억하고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임에 함께 이름을 올렸고요. 그리고 거기에 몇 분들이 참석했습니다. 저는 그 서울로의 신년 목회 세미나에 가 있던 관계로 현장 참석은 못했고요. 나중에 실시간 중계를 들었습니다. 거기서도 보니까 어, 박가영 어, 희생자의 어머니 최선미 집사님이 증언을 하셨더라고요. 증언 내용 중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어떤 젊은 목사님은 이번 참사가 기성세대의 기도가 부족해서 생긴 일이라고 합니다. 저의 기도가 부족했다고요? 저는 새벽 기도를 다녔고 모든 예배와 봉사를 있는 힘을 다해서 했습니다. 얼마나 더 해야 했습니까? 기도가 부족했다고 우리에게 뒤집어 씌우지 마십시오. 평소에 목회자들이 사회에 부당하고 안일한 세타에 목소리를 내지 않았고 기독교 정신을 주장하지 않았고 공의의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었던 당신들의 잘못 때문입니다. 왜 성도 탓을 합니까? 목회자가 먼저 엎드려져야 하고 울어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왜 그곳에 갔느냐가 아니라 왜 돌아오지 못했는지를 물어야 할 때입니다. 성경에 우는 자와 함께 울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유가족들은 지금 처절하게 울고 있습니다. 함께 울어주십시오. 저희와 함께 우는 방법은 한국교회가 책임자 처벌을 촉구하는 서명운동을 벌이고 또 독립적 조사기구 설치 및 특별법 제정 노력을, 노력에 동참해 주는 것입니다. 또 이월 사일 광화문에 오셔서 백일 위로 예배를 함께 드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구석진 곳에 가서 기도만 하지 말고 기도했으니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하시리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뢰했으면 일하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드리십시오. 기도를 실제 결단과 행동으로 연결하십시오. 여러분의 기도가 제발 힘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모스나 미가 예언자 목소리 같지 않습니까? 이월 사일이었던 어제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십이 구 이태원 참사 백 일 시민 추모대에 함께했습니다. 특별히 녹사평역 분향소에서 광화문으로 그, 어, 그 분향소를 옮기기 위한 행진과 싸움에 함께하셨습니다. 결국은 경찰과 서울시의 방해를 뚫고 서울시청 광장에 분향소를 설치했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어, 그 어려운 일을 했고 그걸 종교계에 부탁을 해서 저희들이 기꺼이 그 일을 담당했습니다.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그곳에 계셨던 우리 교우 여러분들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이사야가 말하는 참된 금식은 바로 이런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가 무려 육 년간 중부경찰서 앞에서 예배 드린 그 거리 예배도 사실은 참된 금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 우리 교인도 아니면서 기꺼이 우리의 거리 예배에 참석해서 응원해 주었던 수많은 행동하는 신앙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 덕분에 우리는 육 년간 버틸 힘과 용기를 얻었고, 늦었지만 마침내 진상도 규명하고 또 명예도 회복할 기회를 지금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에게 빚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진 빚을 이제는 갚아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 규모에 비해서 이런 거리 기도에 많은 분들이 사회부를 중심으로 가시는데, 어, 이게 우리가 그때 육 년간 이 한국 사회에 지었, 졌던 빚을 갚는 거라고 생각하고 기꺼이 예, 여러분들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해서 버틸 수 있었기 때문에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지금이라도 비로소 진실을 규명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진실이 규명되는 그날까지 그분들이 힘을 잃지 않고 싸울 수 있도록 옆에서 서 있고 도와드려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이 주일 반이면 이천이십삼 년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는 매년 사순절마다 탄소금식을 해왔습니다. 앞에서 이사야는 금식을 사회적 약자 돌봄과 사회정의 구현으로 재해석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시대의 사회적 약자는 누구입니까? 구현해야 할 사회정의는 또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 십이 구 참사 희생자들을 돕는 일도 분명히 그 중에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는 그 문제뿐만 아니라 기후정의 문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 교단과 세계교회 협의회는 사회정의, 즉 소셜 저스티스 문제에 애써왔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는 기후정의, climate justice 문제로 옮겨갔습니다. 초점을. 왜 그러냐면요, 기후변화의 가장 큰 피해자가 바로 사회적 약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저기 도표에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의 아프리카 국가들은 탄소를 거의 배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선진국들이 탄소를 배출해서 만들어진 기후변화 때문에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사람들은 바로 저 나라 국민들과 국가들입니다.
물론 선진국도 피해를 입죠. 우리도 뭐 이상기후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것을 극복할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나라 사람들은, 가난한 나라는 그럴 여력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같은 규모의 홍수나 가뭄이 왔을 때 저들은 매우 심각한 손실과 피해를 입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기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게 기후변화 때문에, 홍수나 가뭄 때문에 농사가 제대로 안 돼서 영양 부족으로 굶어 죽어가고 있으며, 그리고 도저히 자기가 태어난 땅에 살 수가 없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식량을 찾아서 어, 다른 곳으로 이주해야만 하는지에 대한 어, 그런 지금 음, 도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작년 수도권 집중호우 때 반지하에 살던 사회적 약자가 가장 큰 피해를 보지 않았습니까? 또 폭염이나 혹한이 올 때 더위와 추위 때문에 고생하고 피해보는 사람은 에어컨이나 난방시설이 없거나 부족한 사회적 약자들 아닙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사회정의는 기후정의와 직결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금식이 사회적 약자 돌봄과 사회정의 구현이라면 현 시대에 가장 필요한 금식은 바로 탄소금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탄소금식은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나 잘 살아보자고, 나 잘 살자고, 건강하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포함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웃을 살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회적 약자를 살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 옵션이 아닙니다. 필수사항, requirement입니다. 무심코 해버린 나의 탄소 배출이 나도 죽이고 이웃도 죽이고 우리 후손도 죽이고 있습니다. 이 사태를 역전시키려면, 내가 정부와 세계에 대해서 탄소 중립 대책을 세우라고 촉구하려면 그레타 툰베리처럼 나부터 실천하면서 당당히 요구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이번 사순절에는 우리 교회뿐 아니라 전체 기장교회가 탄소금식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작년에 안식년 휴가 중이었지만 이 기장교단에 기후정의위원회를 세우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이유는 돈이 없다고, 그 위원회를 움직일 회의자금 육백만 원이 없다고 어, 이 저기 총회가 부결시켰습니다. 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여간 다행히 서울노회에서 기후정의위원회가 세워졌습니다. 제가 위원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전을 바꿔서 그럼 서울노회가 총대 메고 제일 먼저 나간다. 그러면 그리고 그것을 전국에 있는 교회에 다 전파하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서울노회에서 이번에 탄소금식을 실천하는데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하고 그것을 기장생태공동체 운동본부 이름으로 전 교회에 이렇게 전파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몇몇 뜻있는 교회만 해왔다면 이제 교단이 공식적으로 결의해서 모든 교회들이 이 사순절에 탄소금식을 어, 실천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위해서 제가 어, 굉장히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곱 주로 분류하고 제가 이따가 오후에 이 예배 끝나고 강의를 할 텐데 그 구체적인 내용들이 해서 이렇게 짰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이 이제 여러 해 해본 교회가 아니라 처음 하는 교회도 누구나 고개를 끄덕이면서 함께 동참할 수 있게끔 그렇게 내용을 한번 꾸며봤습니다. 하여튼 어 그래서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어 그 지난번에 말씀드린 한샘치고 운동, 닭고기 먹고 닭갈비 먹고 돼지갈비나 소갈비 먹은 셈치고, 또 옷을 수선해 입고 새 옷을 사 입은 셈치고, 뭐 이런 등의 절제를 통해서 탄소금식을 한 운동을 실천하는 운동을 전국적으로 기장교회가 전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절약한 비용은 탄소금식 헌금으로 들여서 생태환경 운동에 기부하게 하고 또 기후 약자를 돕는 데 쓰도록 할 예정입니다. 우리는 다른 교회의 역할 모델로서 이번에는 정말 건성건성이 아니라 제대로 사순절에 탄소금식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고 박가영 이태원 희생자의 엄마 최선미 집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했습니다. 구석진 곳에 가서 기도만 하지 말고, 기도했으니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하시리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뢰했으면 일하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드리십시오. 기도를 실제 결단과 행동으로 연결하십시오. 이 호소가 이번 사순절에 탄소금식이라는 결단과 행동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그것이 번져나가서 다시 우리 기장교회들이 역사의 화살촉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잠시 침묵 가운데 묵상하시겠습니다.